걸었다. 그렇지. 오, 좋다. 안녕하세요. Asia프로TV GF입니다. 오늘 바닷가 기수지역 수로로 민물 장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요. 시즌 초에 한두 번 왔다가 하고 한동안 안 왔었는데, 큰 물 가고 나서 민물 장어의 활성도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현재 물은 완전 뻘물이 졌고요. 지금 뭐 물은 좀 어느 정도 많이 차 있는 것 같아요. 수심도 어느 정도 나올 것 같고, 물도 뻘물이 들어있고, 아마 장어의 활성도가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왔습니다. <laughs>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입질이 들어오는 의자를 놓으면 좋은데 못 놓겠어요. 여기 좀 차가 다니는 곳이라서. 낚시하면서 차량 통행에 지장을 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의자를 놓지 않았어요. 응? 뭐야? 장어 같은데? 센데? 이번에 입질 왔어요. 세게 털었어요. 어이씨, 뭐야. 이거 못 먹어. 세게 터는 게 장어 같기도 한데, 목줄만 못 먹네. 어? 걸었다, 장어다. 그렇지. <laughs> 살짝 감았더니 바로 와서 먹네요. <laughs> 구멍 찾았다. 어딘지. 여기다. 찾았다. 구멍 찾았어요. 구멍. 어디서 오는지. 왔다. 오케이. 왔어요. 1번에. 장어입니다.
뭐야, 하다 말아. 이씨. 야, 아, 죽었나? 아, 죽었네. 이 새끼 물고 가다 마네. 하하, 나 이거. 아, 줄이 짧으면 옆으로 끌고 가요, 장어들이. 해야겠어. 아, 죽었다. 어우, 장어야, 이거. 아, 들고 있어 봐야겠어요, 대를. 걸었다. 그렇지. 오, 좋다. 오. 대를 들고 있어야겠어요. 장어가 계속 나오네요. 어우, 미꾸라지 잘 먹는데요. 덥석덥석. 바로 발밑에서 나와요, 발밑에. <laughs> 너무 바로 앞에서 나옵니다. 멀리서 나오지도 않네요. 가까이서 나오네요. 지금 아마 흙탕물이 져서 그런 것 같아요. 뻘물 져가지고. 미꾸라지가 커서 줄을 다 꺼놨어요. 보면 장어 이빨 자국이 선명하게 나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빨 자국이 선명하게 났습니다. 꼬리 쪽. <laughs> 커서 잘 못 먹나 봐요. 미꾸라지가 큰 건데 장어가 작아서 그런 건지 잘 못 먹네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. 잡으셨어요?
아니, 하나 그냥 늦자마자 때려박더만 아예 안 빠지네.
안 빠져요?
네.
뭐 걸린 게 아니고요? 뭐 걸린 게 아니고요?
네, 아니. 그냥 이 지렁이 날아갔더니 그냥 갖다 때려박더라고.
아, 지렁이요? 오. 네, 늪지였을 때는 미꾸라지를 잘 먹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준설하고 나서 그때 작년하고 올해 할 때는 작년에 또 청지렁이를 또 잘 먹더라고요. 근데 오늘은 이제 흙탕물 졌기 때문에 움직이면 좀 잘 붙을 것 같아서 그래서 미꾸라지를 꼈거든요. 바로 앞에서 오는데 뭐 여기서 갈대 있는데. 아, 미끼 관리 잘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좀 약간 싱싱하게 갈아줘야 지렁이도 그래야 잘 먹어요. 들어왔어요. 응, 장어입니다. 땡기다 못 먹어, 이 새끼가. 못 먹어. 4번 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미꾸라지 빼먹었을 수도 있어요. 아, 좀 짧게 끌었는데 채봤어야 되나. 빼먹었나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미꾸라지가 붙어 있으면 작은 개그라는 거고, 미꾸라지를 빼먹었으면 짧게 당길 때 걷어봤어야 되는데, 이상하다 느낌이 미꾸라지 빼먹은 것 같다. 너무 가벼운데요. 아이고 씨, 아닌데? 아, 못 먹었네. 못 먹었어요. 못 먹었어. 때 되면 먹겠죠 뭐. 그래도 입질은 들어오네요, 간간히. 느낌이 쎄하다. 어, 맞다. 4번에. 4번에 왔어요, 4번에. 그렇지. 이거 대를 들고 있어 봐야겠어요. 안 되겠어요. 아, 걸었다. 뭐야? 에이, 어쩐지. 씨. 장어 느낌이 아니더라. 아, 이 동자개가 미꾸라지 아주 꿀꺽 삼켰습니다. <laughs> 꿀꺽 삼켰어요. 꿀꺽 삼켰어. 어이, 이놈의 새끼가 아주. 응. 장어다. 아이씨, 더 끌다 말어. 예민해졌어요. 아, 좀 약간 좀 멀리 떨어지게 치고 싶은데 그 로프 때문에 멀리 못 던져가지고.
우와. 두 마리 잡았습니다. 두 마리. 대가리가 뾰족하네, 이 새끼.